대구가 다시 노래했다. 3일 동안 이어진 이찬원 콘서트는 애초에 예정된 공연 이상의 의미로 도시를 흔들었다. 거리마다 플래카드가 걸리고 공연장 주변 편의점에는 푸른 응원봉과 포토카드가 가득했다. 관객들은 입장 전 체온을 재고 손 소독제를 바르며 조심스레 서 있었고 오래 참았던 환호 대신 정확한 박수와 떼창으로 온도를 올렸다. 무대가 켜지는 순간 그 모든 긴장은 환희로 바뀌었다. 찬원을 외치는 목소리 속에서 미스터트롯 탑6가 차례로 등장하자 팬데믹의 긴 어둠을 지나 다시 시작하는 대구의 첫 주말이 되었다. 이번 대구 공연은 TV조선이 오랜만에 선택한 대형 무대라는 상징성도 컸다. 무대 구성은 화려했지만 과장되지 않았고 사운드는 견고했지만 과밀하지 않았다. 이찬원의 대표곡이 울려 퍼질 때마다 객석은 반사적으로 하나의 호흡이 되었다. 발라드를 트로트의 감성으로 재해석해 부를 때에는 발라드라는 그만의 장르가 왜 사랑받는지 새삼 확인되었다. 멜로디가 숫꽃처럼 천천히 흐르고 감정은 잔물결처럼 폭이 넓어졌다. 탑6 멤버들이 합류하는 순간에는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다. 장르와 템포가 바뀌어도 팀워크의 리듬은 흐트러지지 않았다. 각자의 파트가 끝나고 서로를 바라보며 웃는 짧은 눈빛 교환, 마이크를 넘겨주는 손길의 타이밍까지 무대 뒤에서 쌓인 시간들이 고스란히 보였다. 그리고 공연 둘째 날, 관객에게 공개되지 않은 채 조용히 도착한 선물이 있었다. 커피 트럭 한 대 보낸 이는 김호중이었다. 군 복무 중이라 함께 설 수 없는 무대였지만 그는 다른 방식으로 무대 곁에 서는 법을 택했다. 트럭 천막에는 형제들, 목 닿을 때까지 노래하자 라는 문구가 새겨졌고 메뉴판에는 간단한 커피와 함께 특제 생강차가 눈에 띄었다. 노래를 많이 부르는 이들의 목을 위해 직접 준비한 선물이라는 후일담이 전해지자 스태프들 사이에서 박수가 터져나왔다. 컵 홀더에는 손글씨가 보였다. 찬원아, 생일에 직접 못 가 미안하다. 곧 모두 함께하자. 단정한 문장 몇 줄이 무대 뒤를 뜨겁게 만들었다. 선물 소식이 퍼지자 팬덤은 즉각 반응했다. 이 우정 오래가자. 무대 위에 없었지만 마음은 함께였다. 댓글창은 축하와 감사의 메시지로 가득 찼다. 무엇보다 이 작은 커피 트럭이 전해준 감정은 단순했다. 함께 걷는다는 약속. 이찬원은 그날 밤 직접 전화를 걸어 감사 인사를 전했다고 한다. 건강하게 다녀와. 무대는 우리 자리 그대로 지키고 있을게. 군 복무라는 단단한 울타리 안에서도 이어지는 음악적 동료애.
관객은 실제로 보지 못했어도 그 장면을 마음속으로 선명하게 그릴 수 있었다. 무대의 열기는 공연장 안에서만 끝나지 않았다. 방송과 광고 영역에서도 이찬원의 존재감은 거침없이 이어졌다. 2021 방송 광고 페스티벌 시청자 최우수 수상 온라인 투표에서 이찬원은 독주했다. 6월 10일부터 30일까지 진행되는 투표에서 20일 오후 2시 기준 37,118표, 지지율 95.8%, 거의 압도에 가까운 숫자였다. 후보 광고는 키움증권의 경웅이도 영웅무란다. 스마트한 이미지와 감성의 무게 중심을 정확히 맞춘 영상은 TV와 유튜브를 가리지 않고 회자됐다. 콘서트장의 함성, CF 속의 눈빛, 라디오에서의 목소리. 서로 다른 플랫폼이 한 사람의 서사를 같은 방향으로 밀어 올리는 보기 드문 장면이었다. 숫자만 화려한 건 아니다. 팬덤의 움직임도 특별했다. 대구 공연의 3일은 마치 작은 도시 축제였다. 공연 시작 3시간 전부터 인근 카페와 식당이 북적였고 지역 상권은 오랜만에 활기를 되찾았다. 팬들은 쓰레기를 한 줌도 남기지 않았고 줄을 설 때마다 서로 거리를 배려했다. 좋아하는 마음을 예의로 보여주자라는 암묵적인 합의가 현장에서 자연스럽게 지켜졌다. 익숙한 응원봉 대신 작은 손수건을 흔들며 조용히 눈물을 훔치던 장면도, 분위기가 지나치게 고조될 때 스스로 박수 소리를 낮추던 매너도 오래 기억에 남을 것이다. 콘서트가 끝난 뒤 숙소로 돌아가는 길, 팬들이 서로의 손등을 톡톡 두드리며 수고했어 라고 말하던 모습은 그 자체로 선한 영향력이었다. 이찬원의 무대는 점점 더 이야기가 되어간다. 고음을 과시하기보다 한 호흡의 여유를 남기고 한 구절의 끝을 너무 길게 붙잡지 않는다. 그래서 다음 구절이 더 기다려진다. 팬들이 노래가 끝나도 계속 이어지는 것 같다고 말하는 이유다. 이번 대구에서 특히 눈길을 끈 건 잔잔한 노래에서의 발음 처리였다. 자음은 또렷하고 모음은 부드럽게 풀렸다. 작은 마이크 호흡까지 음악의 일부러 들리게 만드는 건 기술 이상의 태도다. 무대 중간 그는 조용히 말을 꺼냈다. 그리운 사람을 떠올리면서 불러볼게요. 그리고 노래했다. 객석에서 쉼없이 새어나오는 한숨과 훌쩍임은 위로의 다른 이름이었다. 탑6과 함께하는 합동 무대에서는 팀의 힘이 증명됐다. 서로의 강점을 살려주는 파트 배분, 할 말과 하지 말아야 할 말을 아는 균형 감각, 즉흥 요청에도 당황하지 않고 받아치며 웃음을 만드는 순발력. 여러분 덕분에 여기까지 왔어요. 같은 익숙한 멘트도 진심이 담기면 여전히 큰 박수를 받는다.
그런데 그날의 박수는 조금 달랐다. 말이 끝나기도 전에 관객들이 먼저 손뼉을 치기 시작했다. 마치 우리가 더 잘 안다는 듯한, 너의 수고와 팀의 시간을 우리가 지켜봤다는 듯한 박수였다. 가수와 관객이 서로에게 고마워하는 더 이상 흔치 않은 장면이었다. 콘서트 마지막 날, 스크린에 생일 축하 메시지가 떴다. 수많은 핸드폰 플래시가 별자리처럼 반짝였고 무대 위에는 작은 케이크가 올라왔다. 이찬원은 쑥스러운 표정으로 촛불을 끄고 케이크 칼을 팀원들과 나눴다. 오늘은 여러분이 선물이에요. 간결한 멘트 뒤 앙코르가 이어졌다. 더, 더, 라는 연호에 그는 잠시 귀를 기울이더니 준비되지 않았던 짧은 구절을 아카펠라로 불렀다. 그 몇 초의 목소리는 공연장을 완전히 정지시켰다. 반주 없이 울린 생목의 울림은 곧장 가슴으로 떨어졌다. 음악은 때로 장치를 내려놓을 때 더 멀리 간다. 그를 오래 지켜본 팬들이 가장 잘 아는 사실이다. 김호중의 커피 트럭 얘기로 다시 돌아가 보자. 팬들 사이에선 이 작은 트럭을 부정의 증거라고 불렀다. 무대 위 경쟁과 프로그램의 서사는 잠시 내려놓고 같은 길을 걷는 동료로서 서로의 목을 걱정해주는 거창한 이벤트 없이도 사람을 울릴 수 있다는 사실을 이번에도 팬들은 확인했다. 이찬원 역시 그 마음을 곧장 행동으로 돌렸다. 감사 전화를 건 것은 물론 스태프들과 생강차를 나눠 마시며 우리 모두 건강해야 다음 무대가 있다고 말했다고 한다. 아마도 이 장면은 기사로 크게 다뤄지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팬들이 가장 오래 기억하는 건 이렇게 소박하고 구체적인 순간들이다. 광고 투표의 압도는 그의 브랜드 가치가 넓어지고 있음을 보여준다. 무대에서 창법으로 설득하던 가수가 광고에서는 이미지와 메시지로 설득한다. 찬원문이라는 단어를 건넬 때 그는 지나치게 금융을 꾸미지 않았고 지나치게 감성에 기대지도 않았다. 영상은 절제되어 있었고 표정은 정갈했다. 시청자가 광고를 불편해하지 않게 만드는 방법, 그는 그 방법을 안다. 그래서 투표가 시작되자 팬들은 자연스럽게 움직였고 일반 시청자들도 고개를 끄덕였다. 가장 좋은 광고는 시청자가 광고임을 잊는 순간에 탄생한다. 그 지점에 가까운 결과가 지금 숫자에 반영되어 있다. 이제 남은 질문은 늘 그렇듯 간단하다. 다음은 무엇일까? 대구에서의 3일이 끝났고 팬들은 벌써 다음 도시와 다음 setlist를 궁금해한다. 커뮤니티에는 이 곡 다음엔 라이브 풀 버전으로 듣고 싶다, 발라드 메들리 한 번 더 같은 요청이 줄을 잇는다.
동시에 팬덤은 스스로를 다독인다. 건강이 먼저다. 무리하지 말자. 가수의 페이스를 존중하는 팬덤이 결국 오래간다. 수많은 사례가 이를 증명한다. 이번에도 팬들은 공연장 주변을 깨끗이 하고 지역 상권에 대한 예의를 지켰다. 사랑은 습관이고 예의는 사랑의 다른 이름이다. 마지막 곡이 끝나고 조명이 천천히 꺼질 때 누군가는 속삭였다. 노래는 끝났지만 이야기는 계속된다. 이찬원의 근황을 묻는 뉴스 채널이 다시 북적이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 무대 위에서는 목소리로, 무대 밖에서는 태도로 증명하는 사람. 커피 트럭 한 대의 온기와 생강차 한 잔의 배려가 어쩌면 거대한 조명보다 더 눈부신 이유. 그리고 온라인 투표의 그래프가 보여주는 건 단지 인기의 숫자가 아니라 신뢰의 곡선이라는 사실. 그는 오늘도 자신의 속도로 걷고 있다. 힘들이지 않고, 그러나 멈추지도 않고. 대구의 3일이 그걸 증명했다. 다음 무대를 향해 다시 한번 우리도 같은 속도로, 같은 방향으로, 같은 박수로 동행하면 된다.